샤랄샤랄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마이티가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재난으로부터 사람들을 지키는 레스큐 카봇. 마이티가드는 우리 총 네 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헬리콥터의 헬프, 그 다음에 파이어 커맨드카의 레디, 그 다음에 구급차 큐어, 그 다음에 불을 꺼주는 소방차 가드가 들어있어요. 오, 소방차는 대부분 빨간색인데 우리 가드는 노란색이네요. 오, 되게 크네요. 우리 마이티가드를 꺼내볼게요. 짠! 슝슝슝! 우와! 아! 자, 짠! 이렇게 마이티가드가 등장했습니다. 아! 마이티가드는 무려 네 대로 이루어져 있는 장난감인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네 대를 하나하나씩 조립해 볼게요. 가장 먼저 우리 왼팔인 큐어를 빼줄게요. 큐어는 일단 위에를 빼주세요. 빼준 다음 짠, 짠 이렇게 하면은 안이 열려요. 딸깍 해주고 주먹도 넣어주세요. 다음엔 접어서 차의 뒷머리를 차의 뒷머리를 만들어준 다음 뗀 거를 차의 앞머리로 붙여줄게요. 옆까지 붙여주면 큐어가 자동차로 완성! 음. 두 번째로는 우리 오른팔을 떼어줘 볼게요. 여기를 누르면 팔이 쉽게 쑥 빠진답니다. 오른팔은 빨간색 차의 레디인데요. 역시 왼팔과 마찬가지로 위에 주먹을 떼주고 딸깍 딸깍 왼손이랑 똑같이 해주면 돼요. 여기는 접어주고 차의 뒷머리를 만들어준 다음 차의 앞머리까지 만들어주면 레디 완성! 이 헬프는 바로 헬기인데요. 여기를 열어줘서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조립이 다른 카봇에 비해서 되게 쉬운 편이라 어, 하기 편했어요. 위에 뚜껑을 덮어주고 짠! 요 칼이 들어있어요. 이 손잡이를 딱 빼주면 짠! 프로펠러까지 달아주면 헬프도 완성! 오른쪽 왼쪽 다 떼준 다음 다리를 접어주세요. 다리를 붙여주면 이게 가드의 차 앞머리가 되고 있어요. 짠! 머리 있는 부분을 위로 올려줘야 돼요. 회색은 내려주고 양쪽 다 바퀴 있는 쪽을 맞춰주세요. 잉, 여기가 너무 허전하죠? 여기는 바로 아까 다리에서 뗐던 거를 하나씩 붙여주세요. 다음엔 머리를 내린 후 아까 건으로 쓰였던 이것을 앞으로 넣어준 다음 끼워주기만 하면 짠! 가드가 완성됐어요. 가드, 헬프, 큐어, 레디 모두 다 자동차 모드와 헬기 모드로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제 다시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볼게요. 준비됐어요? I'm ready! 자, <laughs> 시작해볼게요. 같이 끼워줄게요. 짠짠! 짠! 그리고 오른팔 짠! 이 상태에서 이제 뒷면을 보면 우리 헬기의 머리에 있었던 것을 부스터로 쓸 수 있어요. 부스터로 꼽아준 다음 이 칼은 다시 프로펠러로, 프로펠러와 부스터도 슉 달아줄 수가 있어요. 말을 하기 위해서는 이 뒤쪽에 건전지를 넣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 합체 로봇 중에 다른 로봇들이 있는데 비교해서 살펴볼게요. 짠! 합체 로봇 세 친구가 도착을 했어요. 우리 마이티가드는 네 대, 펜타스톰은 다섯 대, 그리고 기가세븐은 무려 일곱 대가 합체된 로봇들인데요. 어, 일단 사이즈를 보면은 우리 마이티가드가 가장 조그매요. 네 대라서 그런지 기가세븐이 가장 크고요. 우리 셋 다 뒤에 보면은 이렇게 부스터가 달려있어요. 만약 이 친구들이 진짜 움직인다면은 셋 다 날 수 있는 거네요. 기가세븐은 다리도 잘 찢어요. <laughs> 자, 여기서 퀴즈! 세 명 중에 한 명만 어떤 것이 없어요. 그 한 명은 펜타스톰인데 그 어떤 것은 무엇일까요? 딩동댕! 맞았어요. 우리 기가세븐하고 마이티가드는 <laughs> 자, 이렇게 기가세븐과 마이티가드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기가세븐은 열한 가지 말을 하고, 아니, 마이티가드는 열한 가지 말을 하고 기가세븐은 스무 가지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우, 나 혼자 말을 못하는구나. 자, 색깔을 살펴보면 우리 기가세븐은 어, 자동차가 많은 만큼 색깔이 조금 다양하네요. 그 다음에 펜타스톰은 어, 살짝 제 스타일이에요. 멋있어요. <laughs> 마이티가드는 어, 좀 작고 어, 색깔도 노란색, 빨간색, 흰색 요것밖에 없지만 그래도 구조대에 사용되니까 엄청 든든한 것 같네요. 오늘 합체 로봇들이랑 재밌게 놀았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샤랄샤랄!